여러분, 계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균형 있게 들어있는 정말 건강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이런 계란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불량, 영양 흡수 방해, 속쓰림, 심하면 독성 반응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그리고 왜 조심해야 하는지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또한 계란과 찰떡궁합 음식, 계란에 대한 오해와 진실, 안전하게 먹는 방법, 계란 요리 팁까지 계란에 대한 모든 것을 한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일부 계란은 왜 완전식품일까? 계란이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이유는 정말 다양합니다. 고품질 단백질. 계란 단백질은 흡수율 구십칠 퍼센트, 단백질의 기준이 되는 표준 단백질로 불립니다. 두뇌 건강 필수 영양소 콜린. 계란 노른자에는 기억력과 뇌신경 전달에 중요한 콜린이 풍부합니다. 루테인, 제아잔틴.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 성분. 비타민 A, D, E, B군. 노른자는 거의 천연 비타민 종합제 수준입니다. 미네랄 철, 아연, 셀레늄. 면역력과 호르몬 생성에 필수적이죠. 이처럼 계란은 완벽에 가까운 식품입니다. 그런데 완전식품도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과 섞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 금지 조합 계란 설탕. 계란을 삶았을 때 노른자 표면에 황화수소라는 성분이 생기는데 이때 설탕을 함께 섭취하면 아미노산 흡수를 방해하고 위에 부담을 줘 소화가 느려집니다. 왜 문제일까? 황화합물 설탕 위산 분비 불균형. 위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음. 혈당 급상승. 계란은 단독으로 먹으면 식후 혈당 변동이 거의 없는데 설탕과 함께 먹을 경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음. 어린이에게 특히 주의. 달걀찜이나 달걀 후라이에 설탕을 넣는 집이 있는데 지속적으로 먹으면 소화장애와 비만 위험 증가. 흔히 하는 조합 예시. 설탕 듬뿍 넣은 달걀 노른자 크림. 단맛 달걀찜. 계란 반숙 설탕 찍어 먹기. 전통적으로 먹던 방식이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두 번째 금지 조합 계란 감홍시 곶감 포함. 이 조합은 많은 분들이 몰랐던 위험성이 있습니다. 감에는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이 있습니다. 이 탄닌이 계란 속 단백질과 결합하면 덩어리를 형성해 소화를 방해합니다. 왜 위험한가? 위에서 단단한 덩어리 생성, 위벽을 압박, 소화장애, 심하면 위통, 구토, 변비, 특히 어린이, 노인에게 위험. 소화 능력이 약하기 때문에 응괴가 생기기 쉽습니다. 홍시, 곶감도 동일하게 적용. 홍시는 떫은 맛은 없지만 탄닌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계란 단백질과 결합 가능. 실제 발생 사례. 감 계란을 함께 섭취한 후 위석이 생긴 사례도 의료 분야에서 보고됨. 피해야 할 상황. 감 먹고 바로 계란 먹는 것. 계란 요리 후 디저트로 홍시 먹기. 곶감 계란 같이 들어간 요리. 최소 두세 시간 간격으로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 금지 조합 계란 녹차 홍차. 여기에도 동일한 문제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탄닌입니다. 문제의 핵심. 녹차와 홍차에는 탄닌이 풍부하고 이 성분이 계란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율 감소, 단백질 흡수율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왜 피해야 하나? 단백질 효과 감소. 운동 후 단백질 섭취하려고 계란을 먹는데 뜨거운 차를 함께 마시면 효과 반감. 철분 흡수도 저해. 특히 여성에게 좋지 않은 조합. 속쓰림, 복통 유발. 위가 약한 분은 더 큰 영향을 받음. 대체 음료는? 물, 보리차, 우유, 두유 이 조합은 괜찮습니다. 삼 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아래 음식들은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이므로 한 번쯤 식단에 넣어보세요. 토마토, 라이코펜 계란 지방 흡수율 향상, 시금치, 루테인 흡수 상승 단백질 시너지, 아보카도, 건강한 지방 포만감 증가, 현미밥 오트밀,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균형, 생채소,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흡수 증가. 사부 계란에 대한 잘못된 속설 다섯 가지. 계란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나쁘다. 최신 연구 결과 계란 섭취와 심혈관 질환 연관성 거의 없음. 노른자는 몸에 해롭다. 오히려 비타민, 미네랄, 콜린의 보고. 계란은 하루 두 개 이상 먹으면 안 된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 두세 개까지 오케이. 계란 우유는 안 좋다. 전혀 근거 없는 말입니다. 오히려 아침 단백질 조합으로 좋아요.
계란은 다이어트에 나쁘다. 단백질 포만감으로 최고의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오부 계란을 안전하게 먹는 방법. 노른자 색이 짙고 윤기 나는 계란 선택. 세척 후 보관하지 말고 조리 직전에 씻기. 날계란은 위생 위험 있으므로 신선도 확인 필수. 삶은 계란은 이십사 시간 이내 섭취. 육부 요리 팁. 계란을 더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 반숙보다 완숙이 소화에 좋다. 위가 약한 분은 완숙 권장. 계란찜에 다시마 육수 넣기. 감칠맛 상승, 나트륨 줄이기 가능. 버터나 올리브유에 조리하면 영양 흡수 증가. 지용성 비타민 A, D, E, K 흡수 높아짐. 샐러드에 삶은 계란 추가. 포만감 상승, 다이어트 효과 증가. 오늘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가지. 그리고 그 이유를 과학적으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계란은 건강에 아주 좋은 완전식품이지만 음식 궁합을 잘못 맞추면 오히려 소화가 안 되고 영양 흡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식탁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위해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